1, 2, 3 countdown. 뭐든 가능할 것 같은 괜히 그런 날 있잖아. 오늘이 마치 10 out of 10 to me.
헤드폰 끼고 아무 노래 플레이. 하필 날씨마저 그루비해.
하늘 위로 손을 하이파이브. 기나긴 기다림
원래 인터넷에서만 되게 알아보고 막 그랬었는데 직접 막 듣고 하니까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 그런 계기가 좀 됐었던 것 같습니다. 군대에서 대형 차량 운전 많이 하면서 이 버스 운전에 대한 재미를 굉장히 많이 느꼈었는데, 만약에 신영고속 관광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은 버스에 대한 이제 내가 이 버스를 운전한다는 자부심과 이제 승객, 아무래도 승객이 타기 때문에 이 승객의 안전을 책임지는 버스 기사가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시간 가는 것 모른 채 밤을 새. 누구도 장담 못해.